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과 구원이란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10분 설교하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7, 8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읽어보지 않아서 7, 8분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7, 8분 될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퓨 재료의 연구 전문가이신 소기천 교수님의 은퇴식을 축하드립니다. 이 은퇴식에 시편 118편을 가지고 말씀드리려 합니다. 118편은 감사시의 일종입니다. 그 1절과 마지막 절에 보면 양괄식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라, 이렇게 이제 감사에 대한 강조가 있는데 전형적인 감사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감사시는 대개 긴 항해에서 돌아왔을 때나 사막의 여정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병으로부터 회복되었을 때, 그리고 감옥으로부터 풀려났을 때 제사를 드리면서 드렸던 그러한 감사의 찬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긴 어려움을 통과하고 나서 드렸던 감사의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은퇴도 어려운 긴 여정을 마치는 것과 같습니다. 직장을 얻고 직장 생활을 하며 은퇴까지 잘 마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것으로서 감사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은퇴하고 이렇게 보니까요, 감사할 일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 교수님한테 한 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은퇴하면 중요한 변화가 한 게 생깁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냐 하면 감사가 많아지게 돼요. 제가 옛날에는 덜 감사했었는데 은퇴하고 났더니 도처에 감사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오늘 간증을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엔 이 일 저 일로 걱정스러운 일도 있었으나 은퇴를 하고 나면 이런저런 걱정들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연금도 나오니 직장에서 눈치 볼 일이 일단 없습니다. 대개 아이들도 결혼한 다음이니 자녀 문제로 신경 쓸 일도 확 줄어들게 됩니다.
은퇴 후엔 대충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살게 되므로 이래저래 감사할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져도 걱정되지 않습니다. 학교에 매일 나가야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건강 염려도 저 멀리 가게 됩니다. 아파도 별 상관 없습니다. 어디 나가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이게 건강이 나빠져도 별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냥 살면 되는 것이고 그런 거더라고요. 또 이렇게 은퇴하고 나면 아주 좋은 일이 있는데요. 좀 이렇게 불편한 사람들은 안 보고 살면 됩니다. 그게 굉장히 저는 좋은 일이더라고요. 굳이 직장 생활을 하면 이걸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은퇴하고 나면, 저는 은퇴하고 난 다음에는 편한 사람들하고만 만납니다. 만나면은 좀 밥도 나한테 잘 사주고 이렇게 좀 즐겁게 얘기할 수 있는, 이게 훨씬 행복해지고 감사할 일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혹시 이제 젊으신 교수님들 가운데 나도 빨리 은퇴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시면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은퇴를 하려면은요, 연금을 만들어 놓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채워야지, 이거를 제가 이렇게 은퇴해서 좋은 일이 많다 이렇게 해가지고 판단을 잘못하셔가지고 또 당장 다음 달에 은퇴하시고 이러면은 제가 이제 책임을 지기 굉장히 어려운 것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를 하고 나면 자기의 전공에 구애받지 않고 목회 현장에 필요한 일들을 연구할 수 있어서요, 학문하는 즐거움도 훨씬 큽니다. 제가 옛날에는 학문하는 즐거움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교수 때 지은 책이나 은퇴하고 나서 지은 책이 권수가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몇 년 안 됐는데. 그러니까 훨씬 학문하는데 편하고 즐거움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은퇴하고 나서 교회와 목회 실천에 직접 관계되는 연구에 집중할 수 있어서 보통 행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와 같이 소 교수님께서도 은퇴하고 몇 개월 살다 보면은 이런 감사의 일이 많아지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한번 저한테 차 한 잔 이렇게, 아, 진짜 그 말이 맞다. 그럼 차 한 잔 사주셔야 될 걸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나 은퇴하는 마당에 과거를 회상하며 사실 은퇴한 다음에 감사할 것이 많지만은 또 이렇게 회상해 볼 때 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시편 118편 13, 14절.
너는 나를 물리쳐 넘어뜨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한 나의 구원이 되셨다. 이거 얼마나 좋은 고백입니까? 능력이고 찬송이고 동시에 구원이 되셨다. 이런 고백을 회상해 보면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고백입니다. 인생은 긴 항해와 같아서 그 여정 중에 힘들고 공포스러운 날들도 있으나 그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시편 118편 우리가 삼은 본문의 28절 29절에 이러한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분명한 이유를 21절에 다시 얘기하고 있는데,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우리가 이제 어려울 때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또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이제 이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감사할 일이 많지만은 회상해 보면 지난 날들도 다 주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감사한 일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소기천 교수님께서 장신대에서 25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시고 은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분명 은퇴한 다음에는 감사할 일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을 제가 확실히 언급하고 싶었습니다. 118편 17절에 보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능하면 악착같이 사는 게 좋습니다. 죽지 않고 살아가지고 열심히 오래오래 살으셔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들을 널리 선포하고 증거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조부 소요한 권서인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에 대한 열정이 은퇴 이후 더 크게 열매 맺기를 기원드립니다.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다시 한번 돌립니다. 오늘 제가 복잡한 얘기한 게 아닙니다. 은퇴하면 확실히 즐겁다. 그리고 감사할 일이 많아진다. 더 편해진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즐거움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은퇴의 그러한 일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시겠습니다.
소 교수님께서 25년간의 장신대에서의 사명을 마치시고 은퇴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여태까지 돌보신 하나님께서 이후도 건강하게 하시며 더 큰 사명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소 교수님의 온 가족과 여기 모인 모든 축하객들 위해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넘치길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